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의 삶을 시작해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백팔십오 장, 이백팔십오 장 통일 찬송가는 이백구 장입니다. 주의 말씀 받은 그날 참 기쁘고 복되도다. 이 기쁜 맘 못 이겨서 온 세상에 전하노라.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이 좋은 날, 내 천한 몸 새 사람이 되었으니 이 몸과 마음 다 바쳐서 영광의 주 늘 섬기리. 기쁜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새 사람 된 그날부터 평안한 마음 늘 있어서 이 복된 전하는 일 나의 본분 삼았도다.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늘 깨어서 기도하고 늘 기쁘게 살아가리.
기쁜 날, 기쁜 날, 주 나의 죄 다 씻은 날. 아멘. 오늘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 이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예수께서 안식일에 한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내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시는 것을 분내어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풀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그러면 열여덟 해 동안 사탄에게 매인 바 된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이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심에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과 같을까? 내가 무엇으로 비교할까? 겨자 씨알 같으니 자라 나무가 되어 공중의 새들이 그 가지에 깃들여 앉느니라. 또 이르시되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무엇으로 비교할까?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하셨더라. 아멘. 오늘도 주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 보면 안식일에 있었던 한 병자를 치료한 이야기로 시작이 되죠. 회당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를 드리던 중에 십팔 년 동안, 열여덟 해 동안 귀신 들려 앓았다 그랬는데, 이제 이것은 아주 심각한 질병으로 꼬부라지는, 그러니까 뭐 몸을 제대로 펴지 못하는, 이제 척추에 무슨 심각한 질환이었겠죠. 꼬부러져서 펴지 못하는 한 여성이 이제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 병을 고쳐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상황을 목격한 회당장, 회당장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은 이제 요즘에 그 우리 교회로 비유해 본다면 목회자들의 기능 중에 설교하는 일은 하지 않고 예배를 준비하고 또 교회를 관리하고 하는 그런 이제 일종의 행정과 이런 일들을 하는 목회자의 기능과 또 교회를 이제 섬기고 다스리는 장로의 기능과 이것을 좀 섞어 놓은 듯한 그런 기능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제 성도들의 이제 대표격이기도 하고요. 이제 몇 사람의 회당장들이 회당 규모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이제 회당의 일들을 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회당장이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을 보고 이것은 유대교의 이제 율법에 어긋나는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이 율법에 금지되어 있는 일을 왜 안식일에 하는 것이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병을 고치는 것은 율법에 금지되어 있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이제 노동의 일종으로 간주가 되거든요. 이제 안식일이 뭐냐 하면은 유대인들의 해석으로는 노동을 하지 않는 것이 안식일이다. 그러면 노동이 뭐냐? 그러면은 이제 일이죠. 일. 일인데 무엇이든지 현재 상태에서 좋아지게 만드는 것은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병으로 따진다면 아픈 사람이 더 나빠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최소한의 의료행위까지는 허용이 되는데, 이제 그게 좀 병이 낫게 되는 것은 이제 노동을 한 게 됩니다. 일을 한 거죠. 그러므로 이것은 이제 율법을 어긴 것이 되는 그런 이제 상황인데요. 이 회당장이 예수님이 이제 병을 고쳤지 않습니까? 십팔 년 동안에 몸을 펴지 못하고 고통 중에 있던 한 여성이 그 병으로부터 자유를 얻게 되니 이것은 아주 좋아져도 현저하게 좋아진 것이죠. 그러니까 노동을 한 것이고, 그 회당장의 신앙과 기준으로 보면은 용납될 수 없는 그런 안식일을 범하는 그런 죄를 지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는 말이 뭐냐면 그 병을 고치려고 하면은 안식일에 하지 말고 다른 날, 일주일이 칠 일이고 안식일은 하루니까 그 안식일 뺀 다른 날 하면 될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 이 사람이 당장 죽어가는 사람도 아니고 하루 늦게 한다고 그래서 무슨 문제가 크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므로 이제 안식일인 율법을 계명을 지키고 다른 날 하면 될 거를 왜 안식일을 그렇게 함부로 계명을 어기면서 일을 하는 것이냐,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나름대로 이유는 있죠.
근데 주님의 대답은 뭐냐면 안식일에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아니지 않느냐. 십오 절에 보면 어, 외식하는 자들아 라고 하면서 소나 나귀나 이런 가축들을 외양간에서 풀어다가 이제 먹이를 먹이기 위해서 이제 데리고 나가서 이제, 에, 가축들에게 먹이를 제공하는 것도 그것도 노동이 아니겠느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반박을 하시는 거죠. 회당장을 비롯해서 회당에 있던 사람들이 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제 곱지 못한 시선으로 어, 쳐다보면서 힐난하고 있을 때 예수님은 이제 이런 가축들도 필요하다면 가서 먹이는데 십팔 년 동안이나 이런 질병으로 고통받은 한 사람을 병으로부터 해방시켜주는 것은 그건 당연한 일이 아니냐라고 이제 반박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이제 오늘 십칠 절에 보면은 이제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로 갈리게 되죠. 어떤 사람들은 이제 그 말을 듣고 할 말이 없죠. 그러니까 낯이 뜨거워지는 거죠. 부끄러움을 느끼게 되었고, 어떤 사람들은 기뻐하였다라고 합니다. 기뻐했다는 얘기는 이제 요즘 우리 이, 이 이야기를 해보면 아유 속 시원하다, 말 한번 잘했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렇지 않아도 이게 사실 이거 사람의 생각이란 건 다 똑같지 않습니까? 누가 봐도 이건 이게 옳은 건 옳은 거예요. 이건 뭔가 좀 이상해. 옳다고 이게 옳다고 그러는데 이거 뭔가 이상한 거예요. 이게 맞아요, 이게. 그런데 이렇게 사고방식이 쭉 굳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니까 말을 못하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냈는데, 아이고 시원하게 어? 아, 십팔 년 동안이나 고통받은 사람 병을 고쳐준 게 도대체 뭐가 문제냐 라고 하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이, 이 말을 했을 때 기뻐한 사람들이 보이는 반응이 이제 말하자면 뭐냐면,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 할 때 그게 이제 인생의 무게, 고달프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의 무게라고 우리는 이제 좀 생각을 하지만, 사실 거기에서 쓰인 뜻은 뭐냐면은, 성경에서 쓰인 뜻은 그것은 이제 이게 율법의 멍에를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의 멍에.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율법의 멍에입니다. 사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는 틀림없이 하나님의 계명이 있는데, 그 계명을 잘 지켜보려는 의도는 좋죠. 의도는 좋았는데 그 의도가 중간에 변질되고 변질되고 이상하게 되더니 뭐를 하지 못하는 것으로 되었고, 하지 못하는 것에 얽매이다 보니까 마땅히 해야 될 일, 당연한 일들까지도 하지 못하는 일의 범주에 이제 들어가게 되었다. 근데 예수님은 이제 그것을 다 벗겨내는 거죠. 원래의 하나님의 말씀을 되찾아야 되겠다. 하나님이 그 계명을 주신 이유가 뭐냐? 안식일이 꼼짝 말고 숨만 쉬고 있으라는 뜻으로 하신 말씀이냐 하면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보시기 기뻐하시는 일은 당연히 하는 거지. 도대체 하나님께서 그거 하지 말라고 안식일에는 어, 쉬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신 것이겠느냐, 이제 그런 이야기를 하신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씀에 보면 십팔, 십구, 이십 절, 이십 절에 두 가지 이제 비유 이야기를 하죠. 이제 겨자씨를 심었더니 나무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공중에 새가 와서 쉼을 얻는 그런 아주 큰 나무가 되었고, 또 가루에다가 누룩을 넣었더니 이제 부풀어 올랐다 하는 이 이야기, 이 두 개 같은 뜻입니다. 한 가지 이 사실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제 두 가지 비유를 갖다가 쓴 것인데요. 이 비유의 내용은 뭐냐면 작은 것이 아주 큰 것이 되는 그런 비유죠. 겨자씨는 가장 작은 것을 상징하는 유대인들이 쓰는 비유입니다. 우리는 좁쌀만한 것이, 요 콩알만한 것이 하고 작은 것을 그런 거로 비유하잖아요. 근데 이제 유대인들의 비유에는 요 겨자씨가 가장 작은 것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작은 겨자씨가 심었더니 나무가 되기도 하더라. 물론 나무가 무슨 커다란 그런 엄청난 그런 큰 나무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제법 큰 나무가 돼가지고 새가 앉을 정도가 되더라라는 이야기. 그리고 이제 가루 속에다가 어, 누룩을 넣으면은 가루가 요만큼밖에 안 됐었는데 이제 잘 발효를 시켰더니 이만해졌다. 그것은 작은 것이 이제 큰 것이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죠. 이것은 작은 것에서 큰 것을 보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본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열여덟 해 동안, 십팔 년 동안 어, 어, 질병으로 고통받던 사람이 병으로부터 해방된다 하면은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주는 일종의 작은 불씨와 같은 것이다. 예고편인 거죠. 이 작은 하나에서 무엇을 볼 수 있느냐? 하나님의 나라는 이와 같은 질병이 없는 나라이다. 주님에 의해서 이 질병에 십팔 년 동안이나 고통을 받던 사람이 해방이 됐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다.
만약에 어떤 주님의 이름으로 용서하고 사랑하고 이런 주님의 명령에 따르는 모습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본다면 그것이 완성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다. 고통으로부터 슬픔으로부터 모든 질고로부터 해방되는 모습을 본다면 그것이 징조입니다. 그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심지어 죽음으로부터 다시 살아나는 한 사람의 모습을 보았다면 죽음이 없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다라는 것을 이제 보여주는 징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잠깐이라도 보았다면 그것이 완전히 이루어지는 나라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이다. 변화산에서 제자들이 보았던 그 휘황찬란한 주님의 모습은 하나님 나라의 징조이고 예고편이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는 이들은 이 작은 것을 통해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며 소망을 가지고 이제 믿음으로 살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 만약에 참된 예배가 드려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기쁨과 은혜가 충만한 자리가 그것을 경험하게 된다면 그것이 완성되는 나라가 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러한 모든 것이 온전하게 이루어지게 되겠죠. 여러분, 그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가지고 늘 기대와 소망을 또한 가지고 희망을 가지고 현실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으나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정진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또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소망으로 믿음으로 기대를 가지고 힘을 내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됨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비록 많이 힘들고 어렵고 열여덟 해 동안 짓눌려 살던 한 여성의 삶과 같이 힘겨운 것이었다 할지라도 주님의 손길이 비춰질 때 그 모든 질고로부터 벗어나게 됨을 저희들이 말씀을 통해 듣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그곳에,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모든 시련과 아픔들을 잘 극복하고 승리하고 천국에 대한 소망과 기대로 늘 활기차게 힘을 내어 또 말씀 따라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기도할 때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깨달은 바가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개인적인 기도, 또 공동으로 하는 기도들 하나님께 하나하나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힘을 내어 기도하십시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하나님께 간구하겠습니다. 주여!